오늘 말씀 에베소서 6장 11절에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온몸을 덮는 갑옷을 입으십시오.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그래야만 여러분이 악한 날에 이 적대자들을 대항할 수 있으며 모든 일을 끝낸 뒤에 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고 정의의 가슴막이로 가슴을 가리고 버티어 서십시오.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차비를 하십시오. 이 모든 것에 더하여 믿음의 방패를 손에 드십시오. 그것으로서 여러분은 악한 자가 쏘는 모든 불화살을 막아 꺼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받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온갖 기도와 간구로 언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이것을 위하여 늘 깨어서 끝까지 참으면서 모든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시오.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은 마귀의 공격 목표는 말씀입니다. 교회 안에 많은 사역자들과 또 성도들이 이러한 마귀의 그러한 불화살, 마귀의 그러한 당근과 채찍에 속아 넘어가는 그러한 많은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특히 사역자에게는 마귀가 당근을 많이 사용하고요. 특별히 성도님들에게는 채찍을 많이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왜 그럴까 좀 생각해 보면 사역자들은 아무래도 자기의 부르심과 사명을 깨닫고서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기 위해서 많은 어려움과 또 문제와 고난들과 핍박들이 있을 것을 미리 예상하고 단련되고 훈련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핍박과 고난을 이제 예상하고 또 겪으면서 방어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역자에겐 너무나도 연약한 것이 당근이에요. 온갖 그런 유혹들에 대해서 많이 넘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고요. 또 성도님들 같은 경우는 자신의 성공과 행복과 하나님의 그런 축복과 또 은혜들에 대해서 갈망들이 크기 때문에 갈망에 비해서 이제 많은 그런 어려움들과 삶의 문제와 고통들을 겪고 싶지 않아요. 그런 부분에서 그런 채찍에 넘어지는 그런 많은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단이 이제 당근과 채찍을 이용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죠. 마귀는 뭔가를 우리로부터 빼앗기 원하고 또 궁극적으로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기 그러한 목적들을 가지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역자들에게는 당근을 많이 사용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칭찬, 사람들의 그런 박수, 또 영광, 물질적인 것들, 능력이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 주위에 모여드는 것과 또 아름다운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넘어지는 그러한 일들을 보게 되어져요. 자, 맥킨지 디렉터라는 그러한 단체가 있는데 그곳에서 성공한 사람, 목회자, 이들이 넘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조사한 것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러한 성공했던 사람들, 또 목회자들이 넘어지는 이유는 자만이라고 합니다. 성공했기 때문에 아무리 순수한 목회자라 하더라도 자기가 성공한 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다라는 거죠. 또 주변의 사람들이 성공한 목회자라고 칭찬하고 격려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자부심, 뿌듯함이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부심이 자만으로 이제 가서 넘지 말아야 될 그런 선들을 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고 있어요. 주변에서도 이제 사역을 성공했기 때문에 사역을 잘하고 있다, 회사가 잘 되고 있다, 그러면 좋은 삶을 살고 있다라고 이제 말한다라는 것이죠. 잘하고 있고 성공적인 그런 삶과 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누가 레드카드를 제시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결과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라고 하는 착각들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사람들의 기대치와 자기의 그런 자만감을 통해서 계속 그것을 유지해야 되는 그러한 부담감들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일이 이제 완전히 비즈니스화 되어지게 되어집니다. 위치를 계속 유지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부담감을 통해서 본인의 그러한 영성을 이제 바로 세우고 성장을 위한 목적들을 도외시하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성공할수록 유지에 대한 스트레스가 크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술과 같은 것, 중독 같은 것들에 빠지기 쉬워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 주위에 있기 때문에 스캔들에 빠지기 쉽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유혹이 더 커진다라는 걸 깨달아야지만 되어집니다. 사역자의 경우 성공한 목사님의 가정과 배우자는 불행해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성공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지만 되고 노력해야지만 되고 집중해야지만 되어집니다. 결과적으로 이 사역자가 일하는 분들이 가정에는 소홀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집안이 냉랭해지게 되어지고 이제 아빠가 없는 형태, 문화가 형성이 되어집니다. 나는 성공을 위해서, 사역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집안 꼴이 이게 뭐냐 라고 하면서 누구를 책망해요?
아내를 책망하고 사모를 책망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갈등이 심해지고, 갈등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이제 밖으로 돌죠. 밖으로 돌면 더 큰 유혹들이 그 사역자나 사람에게 있게 되어지며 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맥킨지 디렉터는 목회자가 또 성공을 꿈꾸는 사람들이 이런 범죄의 사단의 미혹으로부터 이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선 내가 일하는 목적이 뭔가, 그 동기가 뭔가를 제대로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일과 사역에 대한 건전한 그러한 관점들을 계속해서 가지고 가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중요한 건데 성공에 대한 책임이 따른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게 맡겨진 사람들이 많은 만큼 그 사람들을 온전케 하고 세우고 또 주님의 형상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일들을 그 사역자가 해야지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 있는 많은 인물들 가운데서도 사단의 그러한 당근에 넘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되죠. 첫 번째 사람이었었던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완벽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만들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단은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지혜를 내놓고서 이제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이제 유혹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단은 하와의 단점을 지적한 게 아니에요. 연약하고 문제점을 지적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혜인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지혜를 네가 가질 수 있어, 누릴 수 있어 라고 이제 미혹하면서 하와를 넘어뜨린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단은 유익을 주는 척하지만 이러한 마귀의 간계는 이러한 속임들과 거짓말로 말미암아서 그 사람을 문제에 빠뜨리는 것들을 보게 되어져요. 자, 우리는 이러한 사단의 그러한 그 당근과 이 채찍질에 대해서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방어할 수 있어야 되고 쫓아낼 수 있어야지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뱀과 전갈을 이제 밟을 수 있는, 무찌를 수 있는 그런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분별해서 여러분들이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시고 정복하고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더욱더 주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설교 말씀 제목대로 마귀의 목적은 직장이나 내 재산이나 내 가정이나 건강을 빼앗는 것이 사단의 주 목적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단이 이용하는 하나의 어떤 방편이지 그것이 진짜 목적이 아니에요. 사단의 진짜 목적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데 있습니다. 뱀과 전갈을 밟을 수 있는 권세를 가진 자들을 사단이 어떻게 죽이고 멸망시킬 수 있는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거짓말을 했나? 우리에게 그러한 권세와 능력이 없는가? 그런 거 아니죠. 예수님은 진리시라고 말씀하셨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까지 주신 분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거짓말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사단은 교묘하게 우리를 무장해제시키는 일들을 합니다. 우리를 무기력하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직장과 재산들과 건강들을 빼앗고 죽음으로 몰아가게 하는 일들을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의 무장해제는 바로 말씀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죠. 말씀대로 생각하지 못하게 하고 말씀대로 기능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문제를 줘서 어려움을 겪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상황에 이제 치우친 그러한 생각들, 감정적으로 반응하게 하는 것과 또 그 상황에만 이제 집중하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말씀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이든 어떤 문제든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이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은 말씀을 정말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지만 되어집니다. 말씀을 떠올리고 또 말씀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또 그 상황에 따라서 말씀대로 행동하는 그러한 삶을 살 때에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 에베소서 6장 11절 17절 말씀엔 우리에겐 전신갑주가 있다. 마귀를 싸울 수 있는, 대적할 수 있는 전신갑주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전신갑주의 핵심은 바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로마 군인과 같은 사람들의 그러한 갑옷과 무기를 봤을 때 두 가지로 나누면 방어구와 공격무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방어구와 공격무기 모두가 다 말씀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구원의 투구, 우리가 예수를 주로 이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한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고백했을 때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귀는 네가 뭔 착한 일을 했다고 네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거야? 하나님부터 버림받은 사람이야 라고 계속 공격하고, 그것을 내가 받아들인다면 구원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게 되겠죠.
우리는 마귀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그 말씀을 굳게 믿고 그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해야지만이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의의 흉배는 내가 의인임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본성을 가진 그런 의인임을 말씀을 통해서 내 가슴을 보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허리띠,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모든 삶의 기준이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좌우로 흔들리지 않으며 항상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지고, 또 평안하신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모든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게 하죠. 말씀을 믿고 고백하고 주장하고 따라감으로 말미암아서 든든히 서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특히 믿음의 방패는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그러한 사단의 불화살을 막게 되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사단의 모든 공격을 사전에 여러분들이 막을 수 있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깨닫기 바랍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맞는 이유 받지 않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공격 무기인 성령의 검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우리가 선포하게 될 때 마귀는 그 말씀에 굴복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40일 동안 금식하고 난 뒤에 마귀가 시험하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시험 가운데서 예수님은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마귀를 대적하는 모습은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4장 1절 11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쯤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당하셨다. 예수께서 밤낮 40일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그런데 시험하는 자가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빵이 되게 하라고 말해보아라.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였다. 그때 악마는 마귀를 그 거룩한 도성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자기 천사들에게 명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서 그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하였다. 예수께서 악마에게 말씀하셨다. 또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했다. 또다시 악마는 예수를 매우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고 말하였다.
네가 나에게 엎드려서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겠다. 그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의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하였다. 이때 악마는 떠나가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께 시중들었다. 아멘. 자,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시험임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먹어야지만이 육신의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이 배고픔, 또 종교심, 그리고 세상의 그러한 성공과 영광에 대한 그러한 마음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마귀가 이제 시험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배고픔, 또한 가난에 대한 그러한 모든 육신에 관련된 그러한 부분들이 모든 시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시험 역시 마찬가지로 나는 영이고 또 하나님께 속한 그러한 자녀이다라는 그러한 인식으로 말미암아, 물론 내가 육신의 삶을 통해서 이러한 빵이 필요하고 음식이 필요하지, 그러나 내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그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 말씀이야 라고 인식하면서 하나님의 그러한 뜻 가운데 내 자신을 바로 세울 때 그러한 육신의 양식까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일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제 예배하고 또 경배하지만, 또 말씀을 가지고 있지만 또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졌을 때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말씀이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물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우리를 지키시는 건 당연하십니다. 그러나 자랑거리로 삼고 종교적 그런 욕심으로 하는 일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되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 뿐만 아니라 마귀가 높은 산에 올라가서 천하의 만국의 그러한 나라를 보여주고 그 나라에 속한 영광들을 보여줍니다. 세상의 영광 또 성공들을 보여줍니다. 딱 한 번만 절한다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줄게 라고 이야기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아, 얘가 나를 인정하지 않네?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여줘야지 라고 하면서 돌을 떡으로 만들지 않았고, 또 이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지도 않았고, 마귀에게 절하지도 않았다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 무엇도 사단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은 말씀만을 말하고 말씀대로 행동하는 그러한 것을 통해서 사단을 이겼다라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앞에 놓여져 있는 어떤 문제이든지 그것을 현상대로만 바라보고 사실대로만 바라보고 느끼는 대로만 반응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것들에 대해서 말씀으로 분별하고 또 적용해야지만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모든 방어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집니다. 믿음의 방패로 막는 것이죠. 성령의 검으로 대적들에 대해서 선포할 때 사단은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야고보서 4장 7절에 이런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에게 도망하리라. 어떻게 대적한다고요? 말로. 몽둥이로 아무리 마귀를 때려봤자 그에게 어떠한 피해도 줄 수 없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는 것은 말씀으로, 말로만이 대적하고 쫓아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마태복음 8장 16절, 계시록 2장 16절, 19장 15절, 19장 21절에 예수님 역시 말씀의 검으로 모든 것을 쫓아내고 승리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이 저물었을 때 마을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많이 예수께로 데려왔다. 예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병자를 모두 고쳐주셨다. 자, 계시록 2장 16절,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틀을 밟겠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자, 이처럼 예수님의 모든 사역에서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을 치유하는 일들을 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여러분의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또 우리를 보호하며 또한 대적들을 물리치는 일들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또한 마귀는 이 말씀을 원천 봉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냐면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말씀을 우리가 어디서 듣죠? 말씀을 가르치는 교회와 또 사역자들로부터 그 말씀을 듣게 되어집니다. 교회는 예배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말씀을 가르치고 또 이런 말씀에 세워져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곳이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지만 되어집니다. 우리가 그냥 주일날 잠깐 설교 말씀을 듣거나 성경 공부로서 지식을 쌓는 것 차원에서 머물면 여러분들은 삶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승리하는 삶 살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말씀으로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와 어떤 상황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말씀으로 새롭게 인식하고 그 말씀으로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일들을 할 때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거든요. 자, 이러한 훈련을 교회에서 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마귀가 당근과 채찍을 이용하는 것을 분별하고 믿음의 방패를 사용해서 방어하고 갑옷을 사용하고 또 공격하는 것을 배워서 자기 스스로 온전히 세워지고 또 성장하는 삶을 살아야지만이 되어집니다. 우리에게 뱀과 전갈을 밟을 수 있는 그러한 권세와 능력을 주셨다는데 그것을 사용할 수 있어야지만이 되죠. 우리가 그냥 말씀을 지식으로만 갖고 있으면 세상에선 이것을 사용할 수 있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무기가 있어도 사용법을 알지 못하고 또 작전을 수행할 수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성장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훈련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각 사람의 그러한 부르심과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고 발견케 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생명이 살아나고 치유되고 회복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목표까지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단지 예배만 드리는 곳이 교회가 아니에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차원에까지 성장하지 못하고 훈련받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에서 실패하고 또 세상을 쫓아가며 세상 사람들의 그러한 욕을 먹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내가 더욱더 말씀으로 더욱더 탁월해서 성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가정과 또 하나님 맡겨주신 사람들을 세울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이 말씀을 가르치는 이 교회에 점점 멀어지게 하는 일들을 한다는 겁니다. 또 마귀는 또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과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한 사역자와 리더들과 멀어지게 하죠. 내게 자존심이 있는데 서운하게 하는 것과 또 사역자의 그런 문제들과 단점들, 그런 것들을 더욱더 붙잡게 해서 사역자로부터 멀어질 것을 선택하게 합니다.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말씀을 제대로 잘 가르침받지 못하도록 하는 일들을 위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교회와 가까워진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과 가까워진다라는 것은 말씀과 가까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와 사역자들과 리더들과 멀어지게 하는 요소들을 여러분들이 분별하셔야지만이 되어져요. 그러면 그럴수록 말씀을 알지 못하고 그것들을 잘 사용하지 못하고 또 분별력이 더 떨어지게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계략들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마귀의 계략과 미혹과 거짓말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이건 역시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영적인 분별력도 말씀에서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짓말이고 속임이고 미혹인지 분별하는 것이죠. 마르다처럼 교회 섬기고 봉사하는 일, 그러한 귀한 일들을 하는 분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마르다와 같은 분도 그 안에 말씀이 없으면 넘어진다라는 것을 깨달아야지만 되어집니다. 결국 마리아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하고 화를 내게 되어지는 것이죠. 말씀이 있다면 어떤 봉사와 섬김을 한다 할지라도 내 동기와 목적들을 깨닫고 더욱더 내가 힘들 때 말씀과 또 성령으로 이겨내면서 승리하는 그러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 자신을 더욱더 파악하면서 내가 힘들 때 내가 감정으로 간다, 내 육신으로 간다, 그럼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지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마귀의 그러한 공격에 대해서 분별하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축원합니다. 함께 고백해 볼게요. 내게는 말씀의 전신갑주가 있습니다. 믿음의 방패로 적의 공격을 무력화합니다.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나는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강하고 담대합니다. 나는 말씀으로 분별합니다. 나는 말씀으로 방어합니다. 나는 말씀으로 공격합니다. 말씀에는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은 대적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 옆 사람에게 말해봅니다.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무슨 문제든 말씀을 떠올리십시오. 무슨 일이든 말씀으로 보호하십시오. 대적을 말씀으로 공격하십시오. 말씀으로 이기십시오. 말씀으로 성장하고 승리하십시오. 승리는 당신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